최근 북미 정상회담과 남북 정상회담 등이 잇따라 열리면서 한반도의 평화 분위기가 무르익고 있는데요. 이에 맞춰 그동안 감소했던 중국과 일본인 관광객들이 다시 제주를 찾고 있습니다. 증가세가 눈에 띈다고 하는데요. 이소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세계 자연유산이자 천연기념물인 성산일출봉. 중국의 사드 보복으로 일 년 넘게 한산했던 이곳에 요즘 중국인 관광객들로 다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가족이나 연인, 친구끼리 온 개별 관광객이 많지만 단체 관광객들도 눈에 띕니다.
因为我们过来比较近，所以我还是选择到这边，很方便，就是可以一张护照就可以落地签。
지난달 제주를 찾은 중국인은 사만 구천여 명. 사드 보복이 본격화된 지난해 삼월의 절반 수준이지만 최근 석 달 사이 증가세가 눈에 띕니다. 한국행 단체 여행 상품이 중국 인터넷 사이트를 통해 다시 판매되는 등 한반도 긴장 완화와 한중 관계 개선의 영향이 관광업계에까지 긍정적으로 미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중국인 관광객뿐 아니라 제주를 찾는 일본인 관광객도 급증하면서 이 제주 관광이 다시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일본인 관광객은 이만 육천여 명, 지난해 같은 기간에 비해 팔십 퍼센트 이상 늘었습니다. 일본 직항 노선이 확충되고 북핵 위협이 해소되면서 무려 오 년 만에 증가세로 반전된 겁니다.
初日にね、ガンさんに連れてってもらったあの市場がね、あのみんな意外とみ、みんな楽しかった。食べたも屋台で食べた食事も美味しかった。
요즘 들어서 평화 이렇게 얘기해서 그런지 몰라도 오셔가지고 그냥 예전 같은 그런 질문이라든가 하지 않고 그냥 편하게 여행을 하고 즐기시는 것 같아요. 아, 옛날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기분인 것.
관광업계에서는 외국인 관광객 증가세가 일시적 현상에 그치지 않도록 다시 한번 수용태세를 가다듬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소연입니다.